여러분 혹시 기초생활수급비나 노령연금, 장애인연금을 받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 주세요. 정답이 공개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일반 은행 통장으로 이런 복지급여를 받고 계신다면 큰 위험에 노출되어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만약 과거에 빌린 돈이나 미납된 요금 때문에 채권자가 돈을 받으려고 하면 일반 통장에 있는 돈은 법원을 통해 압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그 돈이 생활비로 받은 수급비라도 말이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행복지킴이 통장이라는 압류 방지 전용 통장을 만드는 거예요. 이 통장은 복지급여를 받는 분들을 위해 특별히 만들어진 통장으로 정부 지원금이 이 통장으로 들어오면 법적으로 압류 대상에서 완전히 제외됩니다. 어떻게 만드냐고요? 먼저 주민센터에 가셔서 수급자 증명서를 발급받으세요. 그리고 신분증과 수급자 증명서를 들고 가까운 은행에 방문하셔서 행복지킴이 통장을 만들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통장을 만드신 후에는 복지급여가 이 새 통장으로 들어오도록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의 계좌 변경 신청을 꼭 하셔야 해요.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통장은 오직 복지급여만 받는 용도로 사용해야 해요. 다른 돈을 함께 넣거나 빼면 보호 기능이 약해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이 통장은 미리 만들어 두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이미 돈이 압류된 후에 만들면 늦어요. 지금 여러분이 일반 통장으로 복지급여를 받고 계신다면 오늘 당장 가까운 주민센터와 은행에 방문하셔서 행복지킴이 통장을 만드시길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생활비 반드시 지키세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 지인들께 공유해주세요.